민노총이 오월과 칠월에 총파업을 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지난해 두 번의 총파업으로 직접 피해 규모가 오조 팔천억에 달한다는 추계가 있고 그로 인한 경제 여파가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경쟁 성장률이 연초부터 하향 조정되었고 일부에서는 마이너스 성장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판국에 더 큰 총파업을 일으켜서 생산과 물류를 멈추겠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협박이고 대한민국에 대한 자해행위입니다. 노동자의 처우 개선과 근로환경 개선에 앞장서야 할 노조가 한미관계, 남북관계까지 개입을 하고 이제는 반정부 투쟁에 앞장서겠다고까지 합니다. 노조가 노동자의 복리에는 관심이 없고 반정부 투쟁에만 앞장서고 있는 꼴입니다. 더욱이 불법을 함부로 저지르고 폭력 행위를 마다하지 않는 투쟁 조직입니다. 경제가 무너지면 노동자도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코로나십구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매우 어려운 한 해가 예상되는데 설득력 없고 명분도 없는 총파업을 두 차례나 하겠다는 것은 기업과 노동자가 같이 죽자는 말과 다름 아닙니다. 민주노총이 그 이름에 민주라는 말이 있는 것이 부끄러울 지경입니다. 특권과 과격을 내려놓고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 함께 참여해서 정부와 함께 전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노동개혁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나라와 국민을 살리고 민주노총과 노동자를 살리는 길이기도 합니다.